네, 정, 이 정보, 첩보하면 어, 대표님 아니겠습니까? 제가 꼭 여쭤보고 싶었던 것이, 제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결정을 내렸고, 박근혜 대통령이 어, 김병준을 결정했고, 일방적으로 계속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제 지금까지 드러난 걸 보면, 박근혜 음. 대통령이 혼자 국정을 결정하지 못했고, 어, 그래서 최준실 씨가 오히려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 지금은 근데 최순실도 없고 문고리 사장도 없고 비서실장도 없고 수석들도 없고 그런데 혼자서 지금 김병준 총리를 내정하고 최재경 민정수석을 정하고 그 비서실장들을 막 정하고 이런 결정 혼자 했을까요? 제 질문에 요지는 않으시죠. 거기에? 네. 예. 지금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두목은? 순실 대통령은 서울 구치소에 가 있고요. 네. 식물 대통령 혼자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데 또 요즘 갑자기 내가 내치 대통령이다 하고 나선 사람이 있더라고요. 네. 그 양반은 뭐 총리 안될 거니까 자취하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김기춘 네. 이런 몇 분들이, 네. 그칠인회중몇 분들이, 아칠인회중몇 분, 네몇 분들이 대통령을 보자하고 있다 그래요. 현재 예 아하. 그런데 저는 예. 제가 그런 사석에서 또 네. 공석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청와대 살아봤잖아요. 네. 청와대라고 하는 게 진짜 절보다도 더 청막 강산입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의지하던 삼인방도 없어지고 예. 우병우도 없어지고 최순실도 없고 최순실도 예. 없고 예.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정현 새누리당 대표가 네. 오랫동안 모셨지 않습니까? 네. 그 되지도 않는 하지도 못하는 당 대표 내놓고 청와대에 들어가서 비서실장 <laughs> 예. 하면서 네. 대통령의 심기 관리도 해 주고 네. 네. 여러 가지 일을 해 주는 것이 이정현 대표의 마지막 할 일이지. 그저 네. 새누리당 대표 하면서 저거 지금 대표예요? <laughs> <laughs> 자, 제가 정말 궁금했던 건데, 오늘 처음으로 그 이쪽에 정보 첩보하면 대표님인 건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표님이 파악하시기로는 7, 7인회 중에 몇 분이다? 네. 네. 그러니까 공식 라인들은 다 없어졌고, 실제로 네. 이 7인회 몇 분들이 결정을 하고 있다. 근데 그 7인회 몇 분과 아마도 김기춘 전 비서실장도 여기 관련되어 있는 것 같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는 거죠? 그분이 제일 핵심에서 하고 있어요. 아 아시기로는 김민진미술시실장은 네. 아니라고 전혀 상관없다고 하는데. 아, 그 양반은 다큐멘터리 자백 보셨어요? <laughs> 끝까지 아니 라고 그러잖아요. 그 양반은 한 일을 아주 좋은 장점이 있는지 파렴치한지 모르지만은 딱 잘못 때는 데는 금메달감이에요. <laughs> 그럼 혹시 7인회 중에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분인지 김기춘 전 비서실장은 언론에도 많이 거론되긴 합니다만 누군지는 아십니까? 아, 그 양반 위에는 저도 가까우니까 말씀을 못 드리고. 아, 대표님도 가까운 분들 중에 그 청와대에 사실상의 중요한 의사결정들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군요. 김기춘 씨랑 상의해서 하는 것 같아요. 같이 상의해서? 그게 몇 분이라고 하는데, 7인의 중에 세분입니까네분입니까 숫자 정도만 알려주세요. 그것도 모르겠어요. 음. 그렇게 하면은 다 나와요. <laughs> 나오면은 또 감옥 가요. <laughs> 제가 지금 4년째 우리 김호준 총수 때문에, <laughs> 주진우 기자 때문에, 예? 네. 이 고생을 하고 재판받으러 다니고 변호사 비 내는데, 김호준 총수가 나를 변호사 비용을 내줬어뭘했어 제가. 왜또 얘기해가지고 내가 또 가요? 제가 대표님 보고 그런 말 하라고 시킨 적은 없습니다. 아, 뭐 그렇게 꼬셔냈잖아요. 네, 그, 그러긴 했어요. 아, 검수에서 네, 그러긴 했는데요. 자, 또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예, 어, 그런 7인회가 그 중에 몇 분이라고 이제 하셨는데 이 최재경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 보면 기본적으로 MB라인 아니냐 그리고 조, 조설부가 가깝지 않냐 이런 추측들은 언론에도 많이 나왔는데요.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그렇다면 그몇 분들이 결국은 MB라인이나 조선일보가 가깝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까? 어, MB라인하고는 좀 다르다. 검찰은 네. 검사는 살아있는 권력하고 얘기를 하지 네네. 죽은 권력하고는 끊어버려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 최재경 수석은 살아있는 7인의 멤버 중몇 분하고 음. 동의를 하는 것 같아요. 그 거기까지는 저도 충분히 이해가 안 돼. 는데제 말은 예, 예. 그 성격을 좀 어, 성격을 좀 구분해 보자면 예. 그분들이 MB하고 좀 가깝다 혹은 조선비하고 좀 가깝다 이렇게 성격 규정을할수 있냐 이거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보시기엔 그렇지는 않다니까 예. 조선일보하고 뭐 특별히 가깝다고는 안할수 없지만은 네. 이게 과연 MB 라인이냐? 아니 뭐 정치인들이 네, 어그 언론하고 가까운 게 뭐가 나쁜 일이겠어요? 저도 조선일보하고 가까워요. 그런데 네. 지금 현재 과거의 MB 라인이었을 망정, 네. 검찰 권력의 특성은 네. 죽은 권력하고는 관계를 끊고 음. 지금 살아있는 권력하고 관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네. 최적인 민정수석은 역시 과거 MB라인에서 도잘 나갔지만 지금 현재 박근혜 대통령 라인과 네. 어, 7인의 멤버 중몇 분과 거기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7인의 멤버 몇 분, 몇 분. 그분들을 딱히 과거의 라인으로 규정하기는 어렵고 7인의가 어쨌든 그 중에서 몇 분이 움직이고 있는데. 7인의 라인은 과거의 라인이 아니라 네. 박근혜 대통령을 오늘날 잊게 한 라인이니까 박근혜 음, 라인이죠. 뭐 그렇게도 볼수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그분들 여기또 과거에는 MB 라인이기도 했지 않습니까? 아, 그분들이야 권력에서 기생하는 특출한 재주가 있기 때문에 늘 새로운 권력을 따라서 옮겨 다니겠죠. 알겠습니다. 제가 만약 대통령 되면 저한테도 옮겨 올 능력을 가진 분들이에요. 그때 받으시겠습니까? 안 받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김희주 미사실장의 최순실 씨를 모른다고 하는 거는 믿으십니까? 저는 안 믿습니다. 음, 어떤 근거가 있으세요? 에... 딱히 떨어지는 것은 없는데요. 네. 그 상당한 관계를 유지했다. 그리고 최순실 그 빌딩에서도 그 사무실을 가지고 있었다. 음, 예. 이런 몇 가지 정황으로 봐서, 음. 어, 저는 분명히 만고, 만났고 알았다, 이렇게 음. 생각합니다. 그, 안철수 대표가 이제 하야를 얘기했습니다. 이거는 근데 제가 그 이후에 보도를 보니까 대표님과 미리 상의가 된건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아, 저하고 상의했습니다. 상의하셨어요? 예, 예. 근데 하야는 저 네. 그것을 말렸고, 아, 말리셨구나. 예. 아. 그러나 최근에 우리 안철수 대표가 지방활동을 많이 했어요. 네. 지방활동을 많이 하고 대민 접촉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성난 민심을 현지에서 피부로 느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우리 당내에서도 제가 지금 소위 스텝 바이 스텝 순차적인 투쟁을 해나가야지 국민과 함께 해나가야지 우리가 앞장서서 하는 것은 오히려 국민들로부터 역풍을 막을, 막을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조금 반발 앞서는 것보다는 이런 때에는 반발 뒤에 서자. 네. 이런 것으로 조정을 하고 있는데 안철수 대표는 이번만은 못 참겠다. 음. 그래서 그 의원총회장에서도 제가 어 조금 굴다운해라 좀손을 네. 낮추라고 그러면은 하야를 검토할 수 있다. 여기까지 나가라고 그랬더니 그런다고 했는데, 네. 자기가 그렇게 발표하고, 문자를 저한테 주셨어요. 음. 선배님, 너무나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고, 자기에게 얘기하던 그 국민들의 눈방울이 생각나서 얘기를 했다. 네, 네. 그러면서 굉장히 강아졌더라고요. 지금까지 우리 국민의당은 제가 진보적이고 강하고, 안철수 대표는 조금 보수적이고 소프트하고 했는데, 이번에는 역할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그러면 국민의당 공식 입장이 그럼 하야가 된 겁니까? 아직은 그렇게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러면 대표님이 보시기에 이정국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 <laughs> 정확하게 말하면 7년의몇분내 입장은 어, 야당의 예를 들어서 뭐 사과나 수사 이 정도는 몰라도 하야 이런 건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 해법이 어떻게 이게 어떻게 해야지 해법이 될까요? 저는 처음부터요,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 등 관계자들을 철저히 수사해서 처벌하겠다. 네. 두 번째는 모든 것은 내 잘못이다. 나도 검찰의 수사를 받고 필요하다고 하면은 처벌도 받겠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책임을 지고 새누리당을 탈당할고 그 말씀하셨는데, 삼당 영수증과 네. 총리를 해서 그 국내 외을 해가지고 거기에다 모든 정권을 주겠다. 그러니까 여, 야당에게 총리 인선부터 네. 조각권까지 주겠다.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니, 야당과 네. 협의해서 하는 거죠. 협의해서 하겠다. 야당이 네. 오케이, 이렇게 할수 있겠습니다. 라고 동의해 네. 주는 과정을 겹쳐야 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말씀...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런데 그렇게 하실 것 같지 않은데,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이거는... 없습니다. 음? 네. 조금 그 틈을 타가지고, 역시 박근혜 대통령답게, 음? 김병준 카드를 한번 던져봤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그 전에, 며칠 전에 원로들과 얘기하면서 세상에 자기를 사교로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라고 해서, 아하, 아직도 박 대통령 정신 못 차렸구나. 저러면 큰일 난다. 했더니 꼼틀꼼틀 살아나더니 김병준 총리 카드를 내놓고 한광옥 실장 카드를 내놓는단 말이에요. 네. 이건 다시 최순실 게이트 이전으로 돌아간 거예요. 알겠습니다. 오만이 나온 거예요. 독선 네. 고집이 나온 거예요. 실인의몇 분의 오만 아닙니까? 그러면 대표님 말씀대로 하자면 실에 있는 오만이요. 그러니까... 그러나 그것을 여기서 네. 안 되니까 네. 총리부터 안 되니까 대표님 네. 네. 그 길로 가서 이제 오늘부터 사과하고 검찰 수사 네. 받겠다고 할 거고. 영수회담을 요구할 겁니다. 영수회담 요구해서 김병준 총리 카드를 설득하려고 하지만은 전화 추미애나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길이 없어요. 한없는 국적 공고가 되면은 검찰 수사는 굴러가고 새로운 것은 밝혀지고 오늘 보세요. 어? 이근면 전 인사처 인사혁신처 장관이 우병우하고 삼인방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안 되면 어떡하죠? 이건 국민이 납득을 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대표님의 옵션 중에는 어, 하야를 요구하거나 탄핵을 요구, 어, 탄핵 절차를 진행하거나 하는 것도 있습니까? 대표님 옵션 중에? 어 국민의 민심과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하는 행태를 보면은 우리에게 하야로 이끌어주도록 유인하고 있다 그렇게 유인하고 보고 있다. 있으니까 네. 모든 것은 국민의 태도와 박근혜 대통령의 언행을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한광욱 비서실장하고는 신임 비서실장 내정자하고는 친구시잖아요. 그분은 아, 왜? 친구이시고 네. 참 그럴 사이가 아닌데 그분 왜글로하셨죠 저는 그분이 뭐 차라리 총리로 갔다고 하면 이해가 되겠어요. 네. 어떻게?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장 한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의 딸 박근혜 대통령의 비서실장으로 가는지 참으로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한 가지만 더쭙겠습니다 30초밖에 안 남았는데, 다음에는 나와주셨으면 감사하겠고, 스튜디오. 그 7인내 중에 최병렬 전 대표 포함되어 있나요? 그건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laughs> 건강이안 좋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분은. 그래요? 아, 그럼 세명렬 전 대표는 오히려 포함이 안돼 있군요. 저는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럼 나머지 6인 중에 찾아야 되겠네요? 글쎄요. 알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튜디 나와 주십시오. 예. 그 대신 변호사비 부담해주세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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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 첩보하면, 어, 대표님 아니겠습니까? 제가 꼭 여쭤보고 싶었던 것이 지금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결정을 내렸고, 박근혜 대통령이, 어, 김병준을 결정했고, 일방적으로 계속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제 지금까지 드러난 걸 보면, 박근혜 음. 대통령이 혼자 국정을 결정하지 못했고, 어, 그래서 최준실 씨가 오히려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 지금은 근데 최준실도 없고, 문꼬리 사명도 없고, 비서실장도 없고, 수석들도 없고, 그런데 혼자서 지금 김병준 총리를 내정하고 최재경 민정수석을 정하고, 그, 비서실장들을 막 정하고, 이런 결정 혼자 했을까요제 질문에 요지는어 아, 니 거기에. 네. 예. 끝까지 아니라 그러잖아요. 그 양반은 <laughs> 한 일을 아주 좋은 장점이 있는지, 파렴치한지 모르지만은, 딱 잘못되는 데는 금메달감이에요. <laughs> 그럼 혹시 7인회 중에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분인지 김기춘 전 비서실장은 언론에도 많이 거론되긴 합니다만 누군지는 아십니까? 아그 양반 위에는 저도 가까우니까 말씀을 못 드리고 아 대표님도 가까운 분들 중에 그 청와대에 사실상의 중요한 의사결정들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군요. 김기춘 씨랑 상의해서 하는 것 같아요. 같이 상의해서 그게 몇 분이라고 하는데 7인 중에 3분입니까? 4분입니까? 숫자 정도만 지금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두목은 순실 대통령은 서울구치소에 가있고요. 네. 식물대통령 혼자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데 또 요즘 갑자기 내가 내치 대통령이다 하고 나선 사람이 있더라고요. 네. 그 양반은 뭐 총리 안될 거니까 자취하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김기춘 네. 이런 몇 분들이 네. 그 7인의 중몇 분들이 아, 7인의 중몇 분? 네. 몇 분들이 대통령을 보좌하고 있다고 그래요. 현재? 네. 그런데 저는 네. 제가 그런 사석에서 또 공석에서 네. 그런 일을 하면서 저기 지금 대표예요? <laughs> 자, 제가 정말 궁금했던 건데 오늘 처음으로 그 이쪽에 정보 첩보하면 대표님인 거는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표님이 파악하시기로는 7, 7인회 중에 몇 분이다. 네. 네. 그러니까 공식 라인들은 다 없어졌고 실제로 네. 7 칠인회 몇 분들이 결정을 하고 있다. 근데 그 칠인회 몇 분과 아마도 김기춘 전 비서실장도 여기 관련되어 있는 것 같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는 거죠? 그분이 제일 핵심에서 하고 있어요. 아, 아시기로는, 김윤진 네. 미술 시장은 아니라고 전혀 상관없다고 하는데. 아, 그 양반은, 다큐멘터리 자백 보셨어요? <laughs> 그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청와대 살아봤잖아요. 네. 청와대라고 하는 게 진짜 절보다도 더 정막 강산입니다. 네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의지하던 3인방도 없어지고, 예. 우병우도 없어지고, 최순실도 없고, 최순실도 예. 없고, 예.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정현 새누리당 대표가 네. 오랫동안 모셨지 않습니까? 네. 그 되지도 않는 하지도 못하는 당 대표 내놓고 청와대에 들어가서 비서실장하면서 <laughs> 예. 네. 대통령의 심기 관리도 해주고 네. 네. 여러 가지 일을 해주는 것이 이정현 대표의 마지막 할 일이지. 네. 너가 저그 새누리당 대표.